안녕, 수빈아, 문수빈. 아, 오늘 만나게 돼서 기뻐. 음, 명절날 어, 할머니 만나고 용돈도 많이 벌었어? <laughs> 선생님이 이렇게 동영상을 통해서 너랑 이렇게 만나니까 또 새롭네. 우리 수빈이란 친구는 뭐든지 열심히 하고 또 선생님 마음도 되게 잘 이렇게 알아주고 척하면 척 앱니다 <laughs> 하는 것처럼 잘 있어줘서 선생님 되게 음, 맞달 같고 막 이래. 근데 우리, 우리 수빈이란 친구의 그 이름을 가진 친구들이 그런 것 같아. 조수빈도 그렇고 문수빈도 그렇고, 그치? 수빈아, 이따가 오랜만에 또 방학을 해서 할머니네 갔다가 또 오늘은 또 개학해서 올 텐데, 아직 개학은 아니지만 조금 일찍 올 텐데, 선생님은 음, 되게 기쁠 것 같아. 만나서 되게 보고 싶었거든. 우리 선생님이 너, 너가 없는 동안에 우리 되게 열심히 했어. 음, 우리 막 어려운 것도 막 열심히 해내고 막 어려운 것도 배우고 막 이랬단 말이야. 수빈이가 아마 긴장해야 될 거야. <laughs> 수빈아, 이따가 선생님 만날 때 꼭 안아줄게. 음, 사랑하고 동영상 보내는 이유가 있어. 뭐냐면 한 가지. 어, 너는 세계 최고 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길러주기 위해서 보내는 거야. 세계 최고가 너는 될 거야. 그런 당당함과 자신감을 갖고 어, 하루하루 씩씩하게 안에 보물을 막 키워나가면서 지냈으면 좋겠어. 알았지? 안녕. <laughs>